끝까지 마무리를 해줘야죠. 이전 판에도 또 잊지 않습니까? 김민정 장사가 이긴 줄 알았지만은 왼쪽 무릎이 닿으면서 아쉬운 순간이 있었죠.
맞아요. 역시나 이번에도 1대1의 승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임성길과 이주용
이주영 선수는 <laughs> 누굽니까? 그럼 고등학교 선수인데 이주영 선수는 이주용입니다. 이주용 선수입니다.
두 선수를 응원하는 많은 댓글이 남기고 있는데요.
부산갈매기. 원래는 기장군청이었죠. 기장군청에서 부산갈매기 씨름단으로.
그리고 의성 마늘이라는 문구가 크게 보이는 의성군청의 임성길 선수.
의성. 숙소는 다시 신축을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샅바 잡는 과정에서 상당히 조금은 버거워하는 듯한 모습으로 임성길 선수가 무언가를 또 곽원순 주심에게 이야기하는 모습이 보였고요.
일단 중심 자체가 밑으로 가면은 미씨름 같은 경우는 유리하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을 아마 얘기한 것 같습니다. 임성길 선수가 어깨를 주고 약간 잡네요. 이렇게 되면 불리한데
자, 과연 이 부분은 어떻게 승부에 작용이 될지. 팽팽한 승부 1대1입니다.
이주용 선수 턱을 딱 붙여서 계속 기다리고 있어야죠. 그대로 내려가야 됩니다.
자, 여기서 이제 경고가 나올 것 같은데요.
마패를 떨어뜨렸습니다. 자, 이주용 선수가 어깨를 가하게 된다. 경고 하나를 받겠습니다.
경기가 선뜻 시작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있는 임성길과 이주용.
앞무릎치기!
시작과 동시에 이주용이 세 번째 판을 따냈습니다. 2대1 역전 승리를 거두는 이주용입니다.
이주용 선수가 두 번째로 8강에 진출하게 되겠습니다.
사실 시작과 동시에 또 경기가 갈렸어요.
앞무릎치기 기술이죠.
그렇죠.
동시에 같이 앞무릎치기를 쳤습니다. 동시에 앞무릎치기를 쳤지만은 이주용 선수가 확실히 낮은 중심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좀 더 강한 힘을 가할 수가 있.